건강하시고요.
재밌게 잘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별님. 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있었습니다.
보고 싶었어요.
네.
<laughs> 네.
오늘 녹화 잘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
재밌게 잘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거긴 주로 그냥 연예인만 하는 거야?
네, 연애 매체라서. 안녕하세요, 현무 씨.
안녕하세요.
해피투게더가 생각나네, 갑자기.
무슨 일이세요?
호중 씨 온다고 해가지고. 김호중.
호중이 닮은 꼴.
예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날 촬영한 거 이어서 같이 하시려고 오시는구나.
예, 사장님긴 당나귀 VCR 녹화 왔어요.
예. 예. 오늘도 재밌게 방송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네, 안녕하세요.